전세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원조 포항 복싱 킥복싱의 원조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아, 네. 화이트 복서 김기룡. 어, 이번에 일반부 이십 대 예천 생체대회 칠십오 킬로그램급 출전합니다. 아, 네. 레프트 한방. 아, 원스텝 관계. 아, 네, 난다. 빠져나와. 김방맹이 눌리고, 가만 눌리고, 가만 눌리고 빠져나와야 돼. 가만 눌리고, 목을. 가만 눌리고. 어, 니는 상대들이 다 니보다 키가 작고 성의만 하다고 생각해야 돼. 그러면 목을 갖다가 이 팔로 가지고 팍 눌리고 살짝 올라타듯이 하면서 팍 돌아 나와야 돼. 자, 성희야, 코너 파고 들어가 봐. 아까처럼. 아까처럼 코너에 몰아고 막 때려봐. 자, 해봐. 기룡이 해봐. 간장 시키는 거. 빨리 돌아 나와야지. 그렇지. 그러고 바로 점수 따야지. 어. 돌아 나오면 뭐노. 돌아 나올 때 제일 점수 좋을 때인데. 점수 따기 좋은 때인데. 어, 성희 어퍼 훅 좋다. 아, 바디 점수 좋다. 아, 라이트 아래위 참 좋네. 기룡이 또, 또 눌리고 가면 눌리고 돌아오고 점수 따야지. 자, 드리블 복싱. 정면으로 하는 척, 측면으로 하는 척, 정면으로. 남이 못하는 곳에 가서 내가 할 줄 알아야 그게 기술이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은 기술이 아니야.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아, 계속 점수 따고 있다. 어, 바디 걸렸다, body shot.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성희. 어, 자존심을 살리라. 자, 그때 팔꿈치 살짝 돌리면서 김방맹이 훅, 쇼트 훅, 기룡아. 그렇지. 아, 좋아, 좋아. 라이트부터 찌, 찌르는 게 좋다. 어, 라이트를 찌르고 레프트 어퍼를 치는 게 좋다. 아, 좋아, 좋아. 아, 석박. 아, 기룡이 박자 감각도 좋다. 아, 옆구리 점수 확실합니다. 자, 라스트 오 초, 사, 삼, 이, 일, 땡, 스톱.